우리 아이가 굉장히 잘 자라고 있을까요? 부모는 걱정입니다.
동주가 저를 무서워하지 않아가지고.
그러면 안 돼, 동주.
보고 싶은 거.
너무 친하네요.
가만히 안 있으니까 막 위에서 뛰어내리고.
제가 체력이 좀 약해요. 또 남편도 애를 돌보는데 체력이 더 약해요.
저희가 준비한 맞춤 교육법이 있습니다. 누구시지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인사해야죠, 동주.
우리 동주 어떤 것 같습니까?
에너지 수준이 높은 아이인 건 맞는 것 같아요.
네.
엄마 아빠 코드로는 이해가 안 가는 행동을 많이 할 거예요.
네, 이런 친구들은 많이 먹이려고 노력하시면 안 되고요. 자꾸 한번 섞어보세요. 동주도 한번 해볼까? 자,
우와, 우와, 맛있겠다.
1분이라는 시간이면 아이의 엔돌핀이 팍 터지기 충분한 시간이니까. 빠바바바바바바바바. 자, 덜덜덜 할 거예요. 자, 으쌰. 라, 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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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다.
이제 국가와 사회가 가정교사라는 프로그램을 키워야 할 차례입니다.